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여덟 개체의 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백령, 그리고 나사지, 신품종, 단엽종, 금가, 네, 송정, 인기, 소호반 명명품, 벽화, 그리고 백령 등. 자, 뭐 다른 말씀 하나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 지금 여덟, 여덟 개체가 있는데 네 개체는 지금 이렇게, 어, 화장토 마감이 좀 약간 시커멓죠. 네, 제가 마사하고 숯을 섞어서, 어, 제가 기르는 개체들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어, 녹석토로 화장토 마감을 했는데, 어, 이 중간에도 식재하면서 제가, 어, 이 뉴질랜드 바크와 숯을, 어, 조금씩 더 굵은, 여기에는 더 굵은 숯이 들어갔습니다. 굵은 숯을 좀 넣었어요. 자, 난초를 이렇게 오랫동안, 네, 자, 분양, 아니, 배양하다 보니까 어, 숯을, 어, 적절하게, 어, 이렇게 섞어 쓴 난초들이 확실히, 어, 무름병에 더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숯 자체가, 네, 항균, 살균 작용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지금 털지 못하고 제가 했던, 네, 그 방법으로 또 그대로 분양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어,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서반 백록입니다. 전남 산지로, 네, 김종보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단엽서반에서의 이 백록, 어, 또 이 고가품의 반열의 난초로서, 어, 아주 인기 많은 품종이고 지금도 역시, 어, 선호도가 높습니다. 자, 제가 참 이 한때 이백 중반에 샀던 난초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됐는데 아주 지금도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이렇게 보이죠, 보이고 있죠. 자, 그때도 싸게 샀다고 했던 난초입니다. 예, 수천만 원 했던 난초거든요. 네. 자, 지금은, 네, 전진 세 촉의 이 신화, 어, 신화도 조금 크고 있는데 또 신화에 또 신화를 달았네요. 보니까. 자, 난초가 더 클 겁니다. 신화는 당연히 더 크고요. 자, 신화 포함하면 전진 다섯 촉의, 어, 일 신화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자, 팔에 영 점 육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체 뿌리 건강하고, 자, 이렇게 이제 세렉을 받음으로써 더 이렇게, 어, 색이, 어, 단엽 서반의 무늬가 들어오는, 네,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이 신화와 여기 이 신화 더 클 거고, 또 신화를 달았어요. 또 자마 달고. 자, 팔에 영 점 육오, 전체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네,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서반 백록입니다. 자, 전남 보성산지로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백록입니다. 인기 단엽서반 백록. 자, 전진 세촉의 이 신화. 자, 그런데 또 다른 신화가 달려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지금 자마가 또 이렇게 부풀어 있고요. 이쪽에 신화에 또 다른 신화가 지금 달려 있는, 네. 자, 전체 지금 다섯 촉의 신화, 신화 포함, 네, 다섯 촉의 신화 개체로서, 네, 생장점, 이렇게 긴 뿌리까지도 살아있으면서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신품종, 네, 나사지 단엽종 금과입니다. 네, 황금과일 금과. 자, 전북 순창 금과 산지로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입엽성으로 난초가 이렇게 서 있으면서 바당바당하니 힘이 좋고, 어, 배골이 깊고 나사지가 아주 멋진, 네, 우리 정통 나사지 단엽종. 자, 신품종 금과입니다. 예명. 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한 상태에서, 네, 나사지 발현도 이렇게 멋진 개체입니다. 아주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난초가 이렇게, 어, 거의 입엽성으로 서 있는, 네, 모습이 아주 멋진 개체예요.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가 빠글빠글, 네, 잘 들어 있습니다. 입장에. 자, 힘있게 서 있으면서, 네, 아주 멋진 전진 이쪽 개체로, 자, 신화도 탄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 네, 십 점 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네, 정통 나사지 신품종 단엽종 종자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의 일신화 개체로, 어, 뿌리, 긴 뿌리 건강하고 가닥수 많고 이렇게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신화도 밑자리 좋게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면서 신화도 뿌리 뽑고 있고요. 자, 신품종, 네, 나사지 정통 단엽종, 네, 황금과일 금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어, 많은 사랑과, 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송정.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극황발색으로 멋지고, 자, 이렇게 어, 이 끝에 살짝 이렇게 반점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어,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전진 쪽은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자, 여기 신화가 큼지막하게 지금 표토를 뚫었고 전체 뿌리도 양호합니다. 자, 길이 십오에 영 점 칠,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 네, 전진 세촉의 송정입니다. 자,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긴 뿌리에 뿌리 상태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자, 전진, 네, 신화가 큼지막하게, 어, 약간 밑달린 감이 있지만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 이쪽 그래도 또 다른 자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 쪽에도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모축, 맨 뒤에 선대 모촉도 뿌리 있고, 자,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명명품 서호반 벽화입니다. 자, 호피반, 나모 등을 명명 등록한, 네, 김남두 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화순산지로, 자, 푸른 연꽃이라는 아주 멋진 명명 이름을 지닌 벽화. 자, 서호반 무늬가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어, 이렇게, 어, 정말이지 녹황의 색대비 좋게 잘 들어있는 모습이 마치 그렇게 연상이 되었나 봅니다. 자, 푸른 연꽃으로, 네. 자, 아주 멋진 이름을 지닌 벽화, 어, 금수산, 금수산과 함께 아주 멋진 서호반 명명품 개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입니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아주, 어, 발색도 예쁜 개체인데, 이 모촉에 보면은 좀 시큼시큼하죠. 어, 이, 이 깍지벌레에, 어, 침해를 좀 당했습니다. 어, 제가 그것을 미처 발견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예 없는데 이렇게 깍지벌레한테 좀 먹혔어요. 네. 자, 전진은 아주 무늬 발색이 더 예쁘게 잘 나와주었고요. 전반적으로, 네. 어, 뿌리 상태도 건강하고, 자, 신화도 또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길이, 어, 십이에 모촉 십이에 영 점 구, 전진, 네, 육에 영 점 육, 네, 여기에 육에 영 점 육에서 칠 이렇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서 네, 신화도 큼지막하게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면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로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아, 등장 밑이 없다고 이 깍지벌레가 있었었는데 어, 제가 미처 발견을 못해서 어, 지금 모촉은 이렇게 지금 깍, 깍지벌레의 큰 자국이 있습니다. 자, 다시 어, 살충제에 침지해서 어, 다 처리가 된 상태입니다. 자, 혹시 염려스러워서 다시 제가 네, 손을 봤습니다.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네, 서호반 명명품 벽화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자, 한국 춘란 백화소심에 있어서의 대표 주자 백령입니다. 전남 고흥산지로 오상우, 김문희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백령. 자, 하얀 깃털이라는 네, 아주 멋진 네, 명명 이름을 지닌 백화소심에 있어서의 어, 정수. 자, 순백색의 어, 백화소심의 품종으로 화형이 또 굉장히 아름다운 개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어, 상자급의 전진 이 촉의 일신화, 배양 상태 깔끔하고 어, 뿌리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자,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모촉에도 자마 잘 달려가는 전진 이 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길이 십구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이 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뿌리 어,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긴 뿌리와 함께 어, 여러 가닥으로 상태 좋습니다. 신화도 지금 큼지막하게 또 뿌리 내리면서 달려가고 있고요. 모촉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는 자, 인기 백화소심 백령 전진 이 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옹판 주금 화성입니다. 자, 이대발 명장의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온판성 화형의 색감이 아주 멋진 네, 주금 색화 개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네 촉, 자, 신화 포함 전진 다섯 촉에 또 다른 신화가 두 개 빵빵하니 잘 달려가는 개체로 어, 곧 꽃도 오래 달 수 있을 그런 네, 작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신화 포함 전진 다섯 촉에 이 신화, 자, 길이 십육에 일 센티미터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벌브가 탱글탱글 잘 여물었고 신화가 지금 큼지막하게 이쪽에 두 개, 자, 이쪽에도 지금 네, 가을 신화가 성장해서 지금 네, 아주 생, 어, 탄력을 받고 있고요. 자, 전진 네촉의 일신화 개체, 그리고 새로운 봄신화 두 개 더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한 원판성 주금, 네, 화성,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등재 상품 엽성 황산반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잎장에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찐녹의 엽육이 단단한 후육의 엽성으로 좋습니다. 자, 엽육이 단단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작년 전진촉이었는데 역시 여기도 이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올해 신화, 네. 자, 역시 산반 무늬가 잘 들어서 나오고 있죠. 자, 이쪽에도 역시 산반 무늬 들어 나오는 신화가 있고요. 자, 엽성이 좋은, 네, 엽성 황산반 전진 네촉의 이신화, 길이 십삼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네촉의 이신화 개체로, 자, 신화도 이렇게 무늬가 황산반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 개체도 그렇고, 네, 또 이쪽에도 황산반으로 무늬 잘 들어오고 있죠. 네, 자, 전진의 모습 역시 황산반 무늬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자, 황산반, 네, 전진 네촉의 이신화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무명중투호 전진 네촉 개체입니다. 자, 햇빛을 좀 못 봐서 어, 탄력을 받지 못했지만은 전반적으로 뿌리 건강하고, 네, 상태 깔끔하고, 네, 좋습니다. 자, 난초는 궁극적으로 햇볕을, 네, 좀 보는 환경이 돼야 됩니다. 반음지, 반음지 식물이지만은, 어, 햇볕을 봐야 난초 이파리가 훨씬 두툼해지고, 어, 면역력도 강해지죠. 자, 등재상품 전진 네촉의 무명중투호 십이에 영 점 육이 되겠습니다. 네, 좀 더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내측의 무명중투호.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어, 배양 상태 양호하고, 어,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네, 무명중투호 전진 내촉 개체입니다. 네.
네, 앞서 이 수출 활용한 식재 잠깐 말씀을 했, 어, 저기 드렸지만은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네, 연락 주시면 자세히 네, 어, 또 알려드리고 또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늘 관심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